안녕하십니까. 옥수 가게 이제 마치고 있는데 시간이 좀 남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보다 저번에 그 마사지 샵 그 제가 오픈한 거 얘기했지 않습니까? 천오백만 원에 오픈했다고. 거기 핵심은 그거 있잖아요. 중고. 중고를 많이 사면 된다. 그래서 자, 이번에는 이 탄입니다. 이 탄. 이 탄. 자, 그러면은 가게를 오픈했는데 그럼 운영을 어떻게 할 건데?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원을 두 명밖에 안 썼어요. 매니저까지 하면은 매니저가 이제 마사지를 할 줄 알아서 매니저는 이제 손님이 없으면은 일단 직원이 두 명이 먼저 마사지를 하고 이제 직원 저 손님이 더 오시면은 마사지를 더 하고, 그러니까 총 세 명이었죠. 어, 옥수 끝났다. 어, 옥수, 옥수 끝났는데 조금만 더 합시다. 할 얘기는 다 끝내고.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결했냐면은 제가 침대 마사지 베드가 총 열 개였습니다. 열세 개까지 늘리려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망했지만은, 그러면은 손님이 두 명인데, 아니 직원이 두 명인데 손님이 열 명 오면 어떻게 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침대가 열 개면은 뭐 최소한 다섯 명, 여섯 명은 고용, 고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왜냐면은 그, 그 시스템을 알아야 돼요. 마사지 시스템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냥 그러니까 전용 전속 직원이 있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마사지 샤, 마사지사들을 관리하는 그런 업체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한 개면은 좀 뭐 선택을 해야 되고 선택할 수도 없고. 아, 제가 지금 말이 버벅거리는 게 지금 옥수가 옆에 있어갖고 이제 가게 영업이 끝나가고 빨리 말해야 돼요. 옥수 인사하세요. 옥수, 옥수, 옥수 인사하세요. 어, 그렇죠. 근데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그겁니다. 하여튼 마사지사를 가지고 관리하는 회사가 있어요. 몇 군데 있어요. 써보면 돼. 처음에 써보고 마사지 잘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랑 계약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근데 가게에는 마사지 샵에는 전속 직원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전속 직원들이 그 준비랑 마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님들 오기 전에 이런 거 저런 거 준비할 게 많습니다. 뭐 재료 준비, 그다음에 시장 가서 뭐 사오고, 그다음에 이제 가게가 끝났을 때 이제 마무리하는 뭐 청소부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잡다구리한 거. 잡다구리한 직원이 한 두세 명만 있으면 돼요. 나머지는 전속 직원을 많이 쓰면은 그거지 않습니까? 고정 월급이 많이 나가니까. 그럼 지출을 줄이려면은 건 by 건으로 나가는 게 낫다. 그래서 용병 마사지라고 하는데 용병 마사지사가 못한다는 인식을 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업체가 몇 군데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다 해줍니다. 그리고 사실은 도찐개찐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마사지를 전문적으로 배우는 데는 정해져 있고 기술이 다 비슷비슷해요. 뭐 간혹 뭐 잘하는 사람도 있지요. 아, 옥소가 옆에 있으니까 빨리 끝내야 되겠다. 하여튼 그래서 운영 노하우를 뭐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딱 그러니까 전속, 전속 직원이 많이 없어도 된다. 그게 오늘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